자, 해보자송캠핑 강릉 현장, 어느 강릉 현장에서 개 우스운 꼴을 다 겪고 있습니다. 지금 요즘 입선 돈이 안 되는 이유, 이 배관, 이 문디 같은 거, 이걸 지금 둘이 땡겨도 시급하고 있습니다. 이거 내 나중에 저 밑에 가서 배관을 배를 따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람 죽습니다. 어디 뭐 씨발 유니세프도 아니고 맨날 이래 봉사활동이나 하고 이거 배관 전체를 다 바꿔치야 하는데 바꿔주지도 않고 힘은 힘대로 들고, 아휴, 전열 세세대 둘이 꼽으면 뭐 하루 시급을 하는데 막 손바닥 다 까지고. 자, 일단 요즘 전기쟁이 돈이 안 됩니다. 죽겠습니다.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죠? 배관 안에 여가 거치면 이렇게 자르면 이래 돼 있어요. 우리 배관이. 이 말이 쳐대나. 아유.
유튜브에 올려.
지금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 이거 이제 내가 배를 한번 갈라 보겠습니다. 배 가르는 거 한번.
시켜야 돼.
예, 이런 배관 회사는 퇴출시켜야 한다고. 이거 빨간 거요. 소방 배관 야들 거는 반들반들하게 지기는데 이건 뭐야? 이거 전부 이래. 힘은 한 5배 더 들고.
근데 이게 냉각이 안 돼서 이렇게 나오나? 응? 냉각이 안 돼서 그런 거잖아 지금 이게.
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다고 이야기를 하면 빨리 바꿔야지.
이게 나오면은 이게 안 식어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.
이 안에 보십시오.
식으면 이렇게 딱딱 되는데.
예, 입선 치다가 이거 잘라왔거든요. 도저히 안 들어가가. 밀어치기는 커녕 요비선으로 둘이 넣어가 땡기는데 손바닥 지문이 다 없어지네.
이거 봐. 이렇게 되는데 우리 동축 케이블 집어넣는데 들어가지나?
액션! 자, 드디어 입선 치다가 내려왔습니다. 도저히 성질 나가지고 엄마 입선 못 치겠습니다. 하루에 최소한 5세대는 쳐야지 둘이서. 자, 소방배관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얼마나 매끄럽습니까? 보들보들한데 전기배관 이러는데 선이 들어가겠습니까? 선 안 까졌을까봐 겁납니다. 이거 둘이서 요비선을 넣어가지고 땡기는데도 안 나와요. 밀어치기는 절대 안 되고 지금. 아휴, 그래 한 4배 5배 정도 힘들다고 보면 돼요. 지금 둘이서 한 4세대 치면 새 빠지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거 입선을 치다가 대가리 부분을 좀 잘라왔어요. 어떤 상태인지 보여주려고 지금 돋보기까지 다 준비해가 이게. 자, 그냥 입구부터 안 들어가요. 초입부터. 자, 잘라 보겠습니다. 자르고 그냥 안에 구멍 보면 이거는 그냥 배관회사를 지게 합니다. 이렇다니까. 보입니까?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다시. 자, 혼자 지랄하는 게 되나? 자, 요걸 한번 딱 배를 갈라 보겠습니다. 에이, 에이, 에이. 이러는데 뭐 우리가 유니세프도 아니고, 에? 보이십니까 이거? 보이시죠? 이러는데 선이 들어가겠습니까? 이러면 뭐 둘이서 요비선을 진짜 전등까지 다 넣어 가지고 땡기거든요 지금. 이러니까 힘은 힘대로 들고, 이거 배관회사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이 배관회사 이름 어디지? 어디서 버려놨는 거 주소가 팔았는 것 같은데. 아, 다 그렇다고 지금. 다 그렇다고. 소방배관 부러워 죽겠어요. 쑥쑥 들어가는 거 이거 보니까. 요렇게. 그렇죠. 이렇게 보면 돼. 이렇게. 이렇게 밀어도 쑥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안 간다고. 가지가 않잖아요. 이렇게. 안 간다고. 요비선으로 밀면 들어가요. 지금도 이거 요비선 한번 넣어가지고 막 원래는 이렇게 쭉쭉쭉쭉 붙어 있었다고. 아무 이런데 돈을 어떻게 봅니까? 사람 환장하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가 여 강릉에 4개월 됐는데 온지 만 4개월 됐는데 지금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이유가 이겁니다. 돈을 못 벌어가 못 올리습니다. 손 놓고 싶어도 다른 사람 할 사람도 없다 하고. 에이, 끝! <laughs> 민원 좀 올려주십시오. 이거 영상 보신 분들. <laughs> 배관 잘 봐야 합니다. 이게 참, 그리고 참, 다시. 이게 골조하고 싸울 이유가 한 개도 없어요. 처음에는 뭐 골조 뭐 이렇게 하는데 배관이 이런데 뭐 골조가 잘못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. 괜히 사람들 사이만 안 좋게 하고. 이거는 담당자, 배관 구매 담당자가 이거 잘못한 거예요. 자, 이상 해보자송캠핑 신세 한탄 끝.